이천이십사 년 부산 경남의 제삼십육 차 주행심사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일곱 마리의 신마와 한 마리의 재신마, 두 마리의 연습주행마가 함께 달립니다. 초반 앞서 나가는 오 번 천년도르, 도르트문트와 천년동안도의 자마입니다. 사백칠십 킬로그램의 마체중, 국산 두 살짜리 암말입니다. 뒤따르는 사 번 닥터메터스, 머스킨맨과 머시메터스의 자마입니다. 사백사십일 킬로그램의 마체중, 국산 두 살짜리 암말입니다. 안쪽에서 속도 높여보는 일 번 에이골드바, 사백칠십구 킬로그램의 마체중, 국산 두 살짜리 암말입니다. 머스킨맨과 어너러리 갤럽의 일 번 에이골드바가 이 위권으로 안쪽에서 속도 올려봅니다. 바깥쪽에서 속도 내는 구 번 헌터드래곤과 가운데의 육 번 로드투에이스, 바깥쪽의 구 번 헌터드래곤은 오늘 연습주행에 나섰습니다. 파워블레이드와 시티버드의 자마, 국산 세 살짜리 거세마입니다. 구 번 헌터드래곤이 속도 내면서 오 번 천년도르를 앞섰습니다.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하는 구 번 헌터드래곤, 오 번 천년도르가 뒤따랐습니다.